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이제 마늘도 심고 시금치도 심고 양파도 심고 장렬 대파도 이제 여러 가지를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전번에는 이제 대파를 영상을 올려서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여기 이제, 이제 밭에 좀 와서 일 좀 조금 하고서 지금 저녁 때 제가 이제 이 양파 장기 저장 양파를 한번 이제 심은 거를 이제 부직포를 세우고 이제 핀을 꽂아서 이 파이프로 다 이제 드문드문 눌러놨는데 뭐 벗겨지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한쪽 여기 이제 모자라서 저 이었던 부분을 이렇게 치우고서 지금 이제 비닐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 양파가 이제 가을에 이게 시월 이십일경에 심은 건데 이제 저는 이제 농사 몇십 년 지면서도 양파는 안 덮었습니다. 왜냐면 양파는 영하 뭐 십오 도 이상 돼도 뭐 습하지만 않고 그러면은 또 이제 양지 쪽에 심으면 이제 잘 봄에 이제 해동돼서 다 새순이 새 잎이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안 덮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올해 처음 이제 한번 이 부직포 마늘을 덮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아무래도 이 하얀 부직포를 뭐 장렬 대파나 양파에다 이게 덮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일찍도 못 덮고 영하 한 사, 오 도 떨어질 때 땅이 얼으면 핀을 못 꽂으니까 이제 그때 이게 십이월 한 초순경에 좀 늦게서 이제 이 부직포를 덮어줬는데 지금 벗겨 보니까 뭐 떡잎까지도 하나 마르지도 않고 새파랗게 지금 이렇게 이제 잘 이제 속구갱이도 조금씩 내밀면서 아주 새파랗게 이제 잘 그 죽지 않고 있는데 요 가시다가 제가 이제 이 두둑이 너무 넓게 하는 바람에 여기 이제 공간이 있어서 여기 장렬 대파를 여기다 한 줄 쭉 심었더니 이거는 속에만 조금 살아 있고 잎이 다 이렇게 뻘겋게 말라 가지고 이제 아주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봄에 아마 깨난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한두 개나 살아 있을까 거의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올해 장렬 대파도 다 덮었는데 장렬 대파 다음엔 제가 한번 장렬 대파 덮은 거를 한번 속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죽은 것도 하나도 없고 아주 잎이 그냥 떡잎까지도 새파랗게 그냥 이렇게 잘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이제 삼월 초순경에 날씨가 따뜻하면 이제 해동되면은 요거 이제 부직포 벗겨주면 아무래도 이제 떡잎이 다 돼가지고 속구갱만 조금 살아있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이제 묵은 잎까지 다 살아있으면 광합성 작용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봄에 해동됐을 때 훨씬 더 빨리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런 경우 이제 봄에 이제 올해 이제 대개 제가 영상도 몇 번 올려드렸는데 꼭 마늘이고 그 다음에 양파고 장렬 대파고 아주 안전하게 부직포 이거 한 번 사면은 몇 년 쓰니까 그냥 꼭 이제 영하로 떨어질 때 한 영하 사, 오 도 떨어질 때 그때 싹 이렇게 하얀 부직포로다가 세워서 핀을 꽂아주면 아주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이제 이렇게 덮으신 분도 계실 테고 또 지역에 따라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워낙 따뜻하니까 또 이제 안 덮은 분도 계실 테지만 제가 볼 때는 꼭 올해는 이제 안 이제 이제 뭐 거의 이제 오늘이 벌써 이월 이일이니까 내년부터라도 꼭 이렇게 부직포를 꼭 덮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이백 미터짜리 부직포 별 뭐 몇만 원이면 사니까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봄에 해동되면은 모든 농작물은 이제, 이제 추비도 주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밑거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밑거름을 많이 내셔야 양파도 잘 되고 그러는데, 하여튼 만약에 밑거름이 좀 부족하시면 이렇게 이제 봄에 해동됐을 때 삼월 초 중순경에 이거 벗기시고, 이제 풀 있으면 풀 있으면 이제 풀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양파는 이제 질소를 자꾸 자주 주게 되면 양파 저장성도 떨어지고 또 양파가 알맹이가 굵지 않고 자꾸 잎만 무성하니까 이제 삼월 해동됐을 때 한 삼월 한 초 중순, 삼월 말까지만 이제 여기다 이제 질소를 한번 줘야 되는데, 또 질소만 주시는 것보다는 질소 이에 가리 조금만 섞어가 아니면 질소 삼에 가리 한 일 정도 섞어서 이렇게 비 온다 그럴 때 이렇게 뭐 비 맞으면 뿌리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저 벌루다가 이렇게 뿌리시면 이제 요 구멍이 워낙 크니까 이제 비료가 비 올 때 녹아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양파가 거름이 좀 적어도 잘 클 겁니다. 그렇게 하고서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사월달, 오월달, 유월 한 중순경에 이제 수확을 하니까 정 거름이 없어서 못 크면 사월 초순경에 뭐 삼월 해동될 때 뿌린 뭐 요소에다 질소 조금 섞어서 한 번 더 줄 수 있는데, 가능하면 양파가 잘 크고 그러면 이제 삼월 말까지만 질소 주시고, 이제 사월달, 오월달은 이제 질소를 절대 주시지 말고 이제 황산가리나 염화가리 그것만 약하게 한 두 번 정도 뿌려주시면 양파가 알맹이도 굉장히 커지고, 그 다음에 또 양파 저장도 잘 되고 맛도 좋아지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올해도 날씨가 어느 해보다는 좀 따뜻한 편인데 그래도 영하 한 십오 도씩 몇 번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 작년 대파 안 덮으신 분들은 아마 중부지방 이 위로는 이렇게 떡잎이 많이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내년부터는 작년 대파가 가을에 심으면 굉장히 좋으니까 꼭 부직포만 덮으면 아주 뭐 속에서 떡잎까지도 싱싱하게 있으니까 죽지도 않고, 봄에 아무래도 삼월 달에 이제 노지 대파를 심으시는 것보다는 가을에 뭐 고추를 뽑는다든지 아니면 콩을 뽑는다든지 또 뽑고서 이제 심으시면 아주 이렇게 작년 대파도 가을에 크다가 이렇게 부직포만 덮어놓으면 이제 겨울을 나면서 봄에 빨리 커가지고 씨도 덜 생기고, 이제 일반 파는 씨가 생기는데 작년 대파는 씨가 별로 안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잘 크고 그러기 때문에 뭐 그걸 갖다 뭐 여름까지도 이제 뽑아서 드셔도 되지만, 이제 작년 대파 가을에 심은 거 뽑아 드시고, 그 다음에 유월 말에 유월 중순경에 다시 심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 여기 작년 이제 그 대파는 저 아래 나중에 영상을 찍어 드릴 테고, 오늘은 여기 지금 장기 저장 양파하고 헬싱큐 항암 양파, 그 다음에 자생 양파 이렇게 세 가지를 심었는데, 이렇게 이제 하도 궁금해서 이 부직포를 벗겨 보니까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내년부터는 꼭 이렇게 부직포 양파 안 죽는다고 부직포 그 어려운 거 아니고 잠깐이면 세우니까 이렇게 좀 세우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